다소 불편하시겠지만 그 성로 설치할 때까지 대책을 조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일단 제가 확인하고
저거 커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기가 막아갖고 안 되고 옆에 차 있는 거죠?
야, 간신히 결착하고 가네.
영장을 발부를 한 겁니다.
조금만 늦어버렸으면 결착 못하고.
한마디로 빨갱이
개소리 멍멍! 나는 빨갱이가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시끄러 빤스! 시끄러 빤스!
누가 올라가는 거 같은 줄 알고 하는데.
헛소리 개소리 멍멍! 지나가는 개가 짖는다 멍멍!
우리가 미룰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은 대통령실로 올라가는 모든 불법 우리가 다 막을 수가 있습니다.
전에 저러면은
유튜브들 실천하고 계시는 애국자
지금요? 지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이러면 다 나온다니까. 다 나오잖아.
아유,
저기도 다 물렸잖아, 우리가. 가보세요, 나와. 그 도로에서 들어가세요.
현수야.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싹쓸이 하면 여기에서 하잖아.
딴 사람 나와보세요, 일단. 딴 사람 들어가게 나와보세요. 다 나오면은. 예, 체포영장 발부했어.
나도 안 돼. 나는 들어가. 난 들어가라 강요 안 해.
윤석열 대통령 신병을
다 강요 안 해.
없다고 합니다.
없대 없대 없대. 신병을 확보하고 없대 지키고.
경찰 특공대
정신 차려 이 친구야. 707 있어. 707.
아, 그리고 경찰
HID 있어. HID.
강화문
HID 있어. HID.
할렐루야.
HID 아직 나와 있대.
경찰 특공대 할렐루야.
HID 아직 40명 나와 있대. 걔들 작전 변경하면 돼. 작전 변경.
지키자.
자, 우리 그
내란 수괴를 왜 지켜?
내란 수괴 미친놈 윤석열 체포하라.
너네들 역모하는 거야, 역모 같이?
여가지 마시고 흥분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민노총이랑
팩트로 까세요, 팩트로. 팩트는 뭐냐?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란의 수괴죠. 내란의 수괴는 항상 네, 내란의 우두머리가 한글로 정확하게
들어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팩트 라이브 우리 시청자 여러분, 흥분하면 되는 거니까. 자,
민노총은 동조인 테러리스트의 간첩입니다. 민노총은
왜 가만히 있는 민노총을 왜
법원은 하루 만에 이를 발부했습니다. 체포영장 유효 기간이 다음 달 6일까지인 만큼 조만간 이곳 관저로 민주공이 체포영장 집행에 나설 걸로 보입니다. 다만 한 차례 더 소환 요구를 할 가능성도 거론되면서 오늘 바로 영장이 집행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대통령 경호처에서는 영장 집행과 관련해 적법한 절차에 따라 경호 조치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말 외에는 별다른 입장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통령이 경호처 요원들 임명을 했으니까 지금까지 나라 잘 지킬 수 있었습니다. 경호처장, 경호실장 마지막까지 죽을 각오로 대통령을 지켜라!
조용히 해, 임마, 이거 이 새끼야. 지금 내란 선동하지 마, 이 새끼야. 징역 3년이야. 내란 선동하지 마, 이 새끼야.
이거 모자르면
자,
8시까지요? 근데 그 혹시 거기에도 그림이 떠 있나요? 제가 말씀드린
지금 우리가 있는
제가 말씀드린 그림이 있나요? 아, 혹시 그거 비슷한 거 맞죠?
합니다. 지금
이게 혹시 템 아니고 뭐라고?
주시고 주시고
아, 이거
모이자!
8시까지.
전광훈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라! 순종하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기 있는 분들이
아니 여기 촬영하고 있어서 촬영하는 게 없는 거예요.
의지는 굉장히 있지만 물론 이 자리에 충분히 와서 이 용산을 가득 메우면 되는 겁니다.
앞으로 가서 한참
지금 잠자고 있는 또 방관하고 있는 국민들은 이 자리로 모여라!
체포영장.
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자유는 피로 지켜왔습니다. 우리가 오늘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분들, 많은 분들 다 이 자리로 나올 수 있게끔 우리가 광화문 광장을 메우듯이 용산을 메웁시다. 지금부터 대구 시민들은 용산으로 모여라!
지금은 영장 무효 등의 구호를 외치며 모여들고 있습니다. 양측은 관저로 향하는 골목 하나를 사이에 두고 대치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는
길게
여러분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뽑을 카드입니다.